어, 네, 목장 소식 참고하시고요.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사 장입니다. 역대상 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 되겠습니다. 역대상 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 구약성경 육백십삼 쪽 어간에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찬양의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 시리즈 세 번째 운명인가 기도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유독 이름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예전에 이름을 지을 때 작명소를 찾아가서 이름을 짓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저도 할아버지께서 작명소에서 지어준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름이란 우리 영혼을 담는 또 하나의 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사람이 태어나면 처음으로 받는 선물이 바로 이름이죠. 어, 그래서 사람들은 그 이름대로 살아라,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좋은 이름을 지어줍니다. 어, 저희 어머니 세대를 보면 이름이 좀 촌스러운 이름이 좀 많이 있죠. 네. 죄송합니다. 이해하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순자, 미자, 영자. 네. 이런 이름들이 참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지금도 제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이름이 어떤 이름인가 찾아봤더니 이렇게 순위가 기록되어 있었어요. 김영숙, 김정숙, 김정희, 김영희, 김영자. 네, 다 김씨네요. <laughs> 그만큼 김씨가 많다는 이야기겠죠. 네. 아, 그리고 제 세대에서 또 여러 이름들이 나왔는데 지훈, 현우, 민수, 유진. 네, 약간은 세련된 이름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어, 남자아이의 이름은 이준, 하준, 도윤 이런 순으로 많이 있었고, 여자아이는 서아, 이서, 지유 순으로 이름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부모가 되면은 자녀의 이름을 짓는데 굉장히 신중하게 짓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만큼 이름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풍토는 성경이 배경으로 하고 있는 유대인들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이름이란 단순히 개인의 호칭을 넘어서 그 사람의 인격과 운명을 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때로는 어떤 이름에는 민족의 정체성을 담고 있는 그런 이름도 있습니다. 이런 풍토가 하나님에 대한 이름을 매우 신성하게 생각했습니다.
어, 특별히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고유한 이름이었던 야훼라는 말을 함부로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대신에 아도나이, 주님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엘로힘, 이런 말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곤 했습니다. 그만큼 성경에서는 이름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성경의 인물들은 그의 이름대로 인생이 펼쳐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을 낳으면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이름을 짓는 것이 제일 중요한 일인 것이죠. 결국 이 성경의 인물들, 성경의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이 자신의 운명을 좌우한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다 깊게 읽고 또 전체적으로 성경의 배경을 살펴보면 이름이 그 사람의 운명을 좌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이끌어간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름은요, 이름일 뿐이죠. 우리 인생은 누구에게 달려있어요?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걸 믿으셔야 돼요. 내 인생 이름에 따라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 할렐루야. 네. 어, 성경을 보면요, 자신의 부정적인 이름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운명을 바꿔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베스라는 인물입니다. 오늘 이 야베스라는 인물을 통해서 기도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요, 현재 고난 중에 계신 분들 또는 인생의 출발점이 남들보다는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 내가 하는 일은 왜 이렇게 안 될까 하는 일마다 힘들고 어려운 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이 여러분 십 년 가운데 새로운 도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본문은요, 이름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이 되죠. 여러분 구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이죠. 시작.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아멘. 네. 어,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은 어, 가장 읽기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이 바로 족보가 나오는 부분이 가장 난해하고 읽기 어렵습니다. 어, 이름들이 계속 열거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우리가 모르는 것이죠. 저도 이런 부분을 만나게 되면 생략한다든지 그냥 눈으로 살피고 넘어갑니다. 이름 자체가 너무 어려워요.
우리는 이름이 많아야 뭐 세자, 네자 되는데 성경의 이름들은 복잡하고 이름도 어렵고 그렇습니다. 아, 여기 야베스라는 인물을 소개하는 장에 있어서도 일 절부터 유다 자손들의 이름이 쭉 열거되어 있, 있습니다. 이렇죠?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이렇게 하면서 아, 그 내용이 시작이 됩니다. 벌써 이렇게 이름이 여러 군데 나오면 어, 읽고 싶은 의욕이 사라지게 되죠. 물론 성경에 말하는 족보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름이 대단히 중요하지만 독자의 입장에서는 그 중요성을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좀 참고 읽다 보면 유독 눈에 띄는 내용이 나오게 돼요. 금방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시작하죠. 야베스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것은 다른 내용과는 좀 차별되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흐름의 방식이 다른 방식을 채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 금방 이 본문의 이야기가 색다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단 야베스는요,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이렇게 나오죠. 네. 다른 형제들은 계속 이름만 이름만 나오다가 갑자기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소위 말하면 부모의 입장에서는 내세우고 싶은 그런 자식이죠. 네. 그런데 그 뒤에 표현을 보면은 좀 어색합니다. 아, 형제들보다 귀중하다면 야베스가 뭔가 좀 뛰어난 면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면은 소개하지 않고 있죠. 보통 우리가 내 자식이 뛰어나고 자랑할 만하면 앞에 내세우게 되죠. 뭐 지혜가 출중하다든지 체격이 좋다든지 아니면 잘 배웠다든지 요즘식으로 말하면 인물이 남다르게 잘났든지 그러면 내세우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야베스는 오히려 어머니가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야베스라고 지었다 이렇게 소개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떤 귀중함과 연결이 될까요? 좀 어색하죠. 이름 자체만 보면 야베스가 귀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좀 죄송하지만 어떻게 어머니가 되어서 그 아들의 이름을 지을 때 야베스라고 지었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어요. 야베스라는 말이 좋은 뜻이 아닙니다. 슬픔, 고통, 그런 뜻이거든요. 네. 아, 아마 그것을 보면 이 어머니에게는 그럴 만한 사연이 있었을 것이다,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데 성경이 그 부분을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다르게 이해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여하튼 야베스는 그 출발선이 좋지 않았습니다. 힘들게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아마 평생 동안 그 힘든 부정적인 이름을 가지고 살아야 했던 것이죠. 그의 상황을 보아서는 어디에도 존귀한 자라는 모습을 찾아보기가 힘든 그런 인생인 것이죠. 남들이 봤을 때, 남들이 야베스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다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을 읽어보면 이 야베스가 왜 존귀한 자가 되었는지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십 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십 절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는데 우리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베스가 왜 그렇게 귀중한 자가 되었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네. 아, 여러분, 이 야베스의 이야기는요, 어, 난해한 이름들 가운데 그 중간에 끼어 있습니다. 갑자기 야베스의 사연을 소개했는데요. 그런데 야베스의 사연 중에 그 중심에 있는 내용이 바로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이게 중요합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아뢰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뭐 했다는 거예요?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기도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 속에는 단순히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지난주에 맹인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맹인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이렇게 불렀죠. 여기서 야베스는요, 이스라엘 하나님 이렇게 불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굉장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적어도 야베스는 자신이 기도할 때 우리 조상들에게 복을 주셨던 그 하나님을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자신의 조상들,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이미 큰 복을 허락하셨던 그 하나님을 다시 자신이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이름 뭘로 바뀌죠? 이스라엘로 바뀌죠. 아마 이것은 우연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야베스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렇게 부른 것은 내 조상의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 조상을 이끌었던 그 하나님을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야베스의 부름에는 이미 자신의 마음속에 확신을 갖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미 검증되신 하나님, 우리의 조상과 늘 함께 하셔서 복을 허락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나의 하나님이 되셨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저 멀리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하나님은 바로 나의 하나님. 내 운명을 바꿀 만한 하나님, 내 삶을 새롭게 할 만한 그 하나님. 너무도 가깝게 지금 야베스는 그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기도의 시작입니다. 네. 하나님의 이름을 바로 불러야 기도가 되는 거예요. 음. 특별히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셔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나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내 인생을 이끌어갈 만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내 자신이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라도 우리는 늘 기도할 때마다 누굴 불러요? 하나님, 하나님 부릅니다. 그래서 이 기도는 하나님을 부르는 것부터 시작해서 기도가 열리게 되는 것이에요. 기도의 통로가 여러분이 하나님이라고 부르면 기도의 통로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내 기도가 하나님께 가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응답이 나에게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바로 부를 때 기도가 시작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야베스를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야베스는요, 엄마 뱃속에서 죽을 뻔했습니다. 사, 살아나온 것이 기적이죠. 정말 수고로이 나왔습니다. 그 어머니도 얼마나 그 기억이 강렬했으면 그 아들의 이름을 야베스라고 지은 것입니다. 고통이라고 지은 거예요. 슬픔이라고 지은 것입니다. 아마 야베스의 인생은 그렇게 고통 가운데 슬픔 가운데 태어나서 아마 그렇게 고통 가운데 끝날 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소망이 없던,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야베스가 누구의 이름을 불렀다고요? 이스라엘 하나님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엄청난 일이에요. 남들이 봤을 때는 그냥 끝날 인생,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었지만 그가 하나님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기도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 이름만 잘 불러도 이미 그 인생은 승부가 끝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면 이제는 내 힘으로 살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엄청난 방향의 전환입니다. 이제는 내 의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고백이 바로 이 고백인 거예요. 여러분, 이미 성경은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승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형통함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이 성경이에요. 그렇다면 분명하죠? 기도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찾는다면 내 인생도 성공이 보장되어 있다는 사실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만 바로 불러도 내 인생은 이미 성공한 인생이라는 사실을 성경이 우리에게 증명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야베스가 과연 무엇을 구했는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요, 이미 조상들이 구했던 것을 똑같이 구하고 있습니다. 이미 조상들이 기도하면서 받았던 것을 자신도 믿음을 가지고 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정말 그 복을 주시기 원한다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나의 지역을 넓혀 주시옵소서. 나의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시고 나에게 환난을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가 근심이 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야베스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무슨 수식이 필요한가요? 여러분, 이것이 순수한 기도입니다. 진짜 원하는 기도이죠. 이것은요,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바입니다. 이것에서 벗어나는 것이 없어요. 그렇다면 기도는요, 특별한 것이 아니에요. 바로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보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을 구하는 것은요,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렇게 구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절대 기복이 아닙니다. 믿음의 선조들도 바로 이런 복을 구했어요. 야베스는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구했던 그 복을 똑같이 자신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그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자신의 운명에 맡길 때가 많습니다. 막연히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노력하면 기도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자연의 경외심에 의탁해서 자신의 소원을 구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큰 바위에 구하는 사람도 있고요. 산에 가서 자신의 소원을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산에도 신령이 있듯이 모든 세상에는 내가 알지 못하지만 신이 있다고 생각하고 거기에다가 자신의 운명을 맡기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안타까운 일이죠. 제가 요즘에 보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다른 드라마는 다 안 봐도 이 드라마는 꼭 챙겨보는 드라마인데요. 여러분 놀라실 거예요. 전원일기. 이미 끝난 드라마지만 재방송을 자꾸 해줘요. 그래서 자꾸 보게 됩니다. 전원일기를 보면 눈물이 나요. 가족에 관한 이야기죠. 이 드라마에 보면 한 집에 가장 어린이 되는 할머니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할머니는요, 가정에 무슨 일이 생기기만 하면, 문제가 생기기만 하면 장독대에 올라가셔요. 그리고 거기에 촛불을 하나 켜놓고 정한수를 받아놓고 거기서 기도를 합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간절히 비나이다. 조상님, 신령님께 비나이다. 이렇게 기도를 해요. 여러분, 이게 진짜 기도일까요? 그리고 이 드라마에 보면 또 다른 인물이 나오는데 이 인물은 무슨 일만 생기면 하나님 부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부처님 도와주세요. 그냥 급한 대로 부르는 것입니다. 부를 수 있는 대로 부르는 거예요. 아무나 부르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름을 잘 불러야 합니다. 이런 것들을 아무리 불러봐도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셔야 돼요. 이게 답인 것입니다. 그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하나님과 나와의 비밀 통로와 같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그 통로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순간 기도가 시작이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베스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요, 정말 힘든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야베스를 존귀한 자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거 없어요.
내 환경이 어떻든 내 삶이 어떻든 하나님을 부르는 사람, 하나님을 찾는 사람, 그 사람은 바로 존귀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야베스는요, 가장 불행한 자리에서 인생이 출발되었습니다. 그야말로 불쌍한 인생이었죠. 그런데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부르고 자신의 운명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것이 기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만 잘 불러도 우리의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래도 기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베스에게 이렇게 기도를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허락하십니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어서 이 땅에서 존귀한 자로 살아가시고 기도를 통해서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가시는 우리 사랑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